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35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35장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야훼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야훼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여러분 모두를 그리스도 안에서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35장 말씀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함을 받은 이들에게 어떤 은혜가 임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힘겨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절대 희망을 가르쳐주는 하나의 하나님의 지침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1절, 2절 말씀 같이 이렇게 읽어볼까요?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야훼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아멘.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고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는 날이 옵니다. 광야 같은 인생들이, 사막 같은 사람들이 기쁜 노래로 노래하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주님의 영광을 보며 주의 아름다움을 보는 그날이 옵니다. 한때는 버려졌던 땅이었지만 메마른 황무지 같은 곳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꽃을 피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님의 임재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혹시 황폐하고 메마른 땅에서 갈증을 느끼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혹시 코로나19로 인해서 내 신앙이 어느 틈엔가 메말라 있지는 않습니까? 건조해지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께 더 가까이 가고 생명수를 아낌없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을 찾아오시는 날, 그날의 백성들의 약한 손과 떨리는 무릎이, 두려웠던 마음이 하나님의 임재로 완전히 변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주께서 친히 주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3절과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아멘. 얼마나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까, 여러분? 굳세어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오셔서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힘주시는 그날, 그날은 이미 그런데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고 듣지 못하는 사람의 귀를 듣게 고쳐주셨기 때문입니다. 잘 걷지 못하던 이가 사슴처럼 뛰고 말 못하는 이의 입이 노래를 부릅니다. 예수님의 치유가 있었을 때 본문의 5절과 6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때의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날 모든 저주가 끝이 납니다. 슬픔의 근원들이 치유되고 진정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게 됩니다. 마치 성전 미문에 앉았던 앉은뱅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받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한 것처럼, 마치 앞을 보지 못했던 맹인이 주의 얼굴을 뵙고 구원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 것처럼, 마치 못 듣던 사람이 예수님의 에바다 말씀을 통하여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것처럼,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은혜가 일어납니다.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십시오. 약한 손을 강하게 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굳세십시오. 믿음을 굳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근원 되십니다. 절망 속에 주저앉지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의 날에 거룩한 길이라 부르는 대로가 놓여지게 됩니다. 근데 그 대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직 구속함을 받은 사람들만 다닐 수 있는 길입니다. 본문의 8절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아멘. 광야의 대로를 만드시는 하나님, 그 길을 예비한 침례 요한, 그 길 되시는 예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길을 걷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은 거룩한 길이기 때문에 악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은 그 길로 다닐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악하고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예수님을 거절한 사람, 예수님을 거부한 사람, 하나님을 따르지 않은 사람이 악한 사람이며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사람, 바로 우리와 같은 사람들은 거룩한 길로 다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길을 통하여 주의 백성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길은 어디 목적지를 향해 있는 겁니다. 그 길 자체에 목적이 있지 않고 그 길을 통한 목적지가 있습니다. 목적지가 어디겠습니까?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우리의 목적지는 성부 하나님이 계신 영원한 도성입니다. 성자 예수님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우리가 성부 하나님께로 가는 겁니다. 그 길을 통하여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도성, 하나님의 도성 시온에 가게 됩니다. 오직 구원받은 사람만이, 바로 길 되시는 예수님을 영접한 이들만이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본문의 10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야훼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시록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는 영원한 나라, 시온, 영영한 희락을 주시는, 영원한 기쁨을 주시는, 그냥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희락이라고 번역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희락이 기쁨과 동일한 말이지만 왠지 영영한 희락하면 영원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러한 영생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속량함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께로부터 죄의 용서함을 받고 영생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하늘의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그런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지금의 현실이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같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지구촌이 한 마을이 된 지 오래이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좋아졌다고 해서 경제가 확 풀리는 게 아니라 사실은 전 세계와 여러 가지 것들이 묶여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팬데믹 현상이 아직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또 어린아이들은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하니 부모님들이 되게 힘들고, 또 직장인들도 사업하는 일들도 다 힘든 시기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아무리 현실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주님 주시는 기쁨만큼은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려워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굳세어라.
금순아 말고요. 굳세어라. 누구누구야. 바로 여러분이 그렇게 응답하기를 바랍니다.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누가 하시는 말씀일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붙잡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을 바라보고 약한 손이라도 떨리는 무릎이라도 예수님 바라보고 힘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구원의 대로를 걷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말씀하신 영생의 생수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을 송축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뜻을 세우셔서 성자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으로 세우신 그 구원의 대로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걷게 하여 주시옵시고 두 손과 두 발에 주님 주시는 기쁨의 노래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며 슬픔과 고통과 모든 염려와 근심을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가족들, 굳세어라, 담대하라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어떤 환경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사실만큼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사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께서 잡아주시는 두 손과 잡아주시는 두 손의 능력으로 또 함께 하시는 두 손의 발걸음으로 두 발의 발걸음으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소중한 물질 구별해드린 손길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 예물에 담긴 기도의 제목대로 하나님 나라가 온 땅 가운데 임하게 하시사 한라에서 백두까지 하나님 나라 복음의 영광의 노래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원순복음교회 몸된 성도님들 가정마다 직장마다 일터마다 성령 하나님의 충만케 하심이 가득하기를 원하오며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반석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하겠습니다.